짜잔! 저는 지금 콤부차를 만들고 있어요. 3월 7일에 시작했고요. 보이차 2개와 스코비를 넣어서 지금 콤부차를 만들고 있고, 여기는 현미녹차, 그리고 여기는 홍차를 활용해서 스코비 없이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지금 3일차고요.
어떻게 만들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저는 인터넷에서 스코비와 콤부차 원액을 구매했어요. 구매 링크는 하단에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케아에서 필요한 유리병을 구매를 하고 이렇게 열탕 소독을 해주었습니다. 보통 블랙티로 콤부차를 많이 만드는데 저는 집에 현미녹차, 보이차, 다즐링 티백이 딱 하나 있어가지고 이 세 가지를 다 고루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거는 현미녹차로 만든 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얘는 지금 상태가 꽤 좋은 것 같아요. 바닥에서 한번 볼까요? 이런 느낌이에요. 뭔가 둥둥 뜨고 있어요. 살짝 흔들어 보면 이렇게 찰랑찰랑 약간 스코비가 생기는 단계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보이차. 보이차로 한 것도 한번 열어볼게요. 짜라잔. 얘도 기포인지 곰팡이인지 뭔가 둥둥 떠 있어요. 보이시나요? 살짝 흔들어 보면 이런 느낌? 이게 차마다 살짝씩 느낌이 다른 것 같기도 해요. 아까 현미녹차는 되게 깔끔했는데 홍차랑 보이차는 이런 느낌이거든요. 점점점점점점 있는 게 좋은 징조인지 나쁜 징조인지는 좀 지켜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스코비 없이 콤부차를 만드는 거거든요. 보통 콤부차를 만들 때 물 1리터 기준으로 콤부차 원액은 100ml, 설탕은 100g, 그리고 스코비를 넣어서 만드는데요. 제가 스코비를 구매한 곳에서 보내준 용지를 보니까 스코비 없이 만들 때는 물을 2배로 하라고 해서 물을 2리터 정도 넣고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3월 13일 6일차입니다. 지금 보면 병 위에 하얗게 무슨 막이 생겼죠? 이게 스코비입니다.
스코비를 넣은 곳에서 베이비 스코비가 생기고 스코비 없이 만든 콤부차에서도 스코비가 생기고 있어요.
오늘은 3월 23일 콤부차 만든 지 16일차 되는 날입니다. 지금 보면 여기 아래에 스코비가 생겨서 가라앉았고 그 위로 새로운 스코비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가 콤부차를 마셨거든요. 그래서 보면 여기가 원래 mother scoby, 그리고 지금 baby scoby가 하나 생겨서 가라앉았고 또 여기 지금 하나 생기고 있거든요. 현미녹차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mother scoby, baby scoby, 그리고 지금 위에 얇은 스코비가 생기고 있는데 보면 엄청 얇아요. 다른 차와 다르게 현미녹차 같은 경우에는 스코비가 정말 얇게 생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부모님 집에서 스코비 없이 콤부차 배양을 해놓은 건데 지금 생기기는 정말 잘 생겼거든요. 홍차로 만들었어요. 콤부차 스코비 없이 했는데 두 개나 생기고, 그리고 여기 위에도 이제 얇게 생기고 있는데 스코비는 잘 만들어졌는데 위에 곰팡이처럼 뭔가 하얗게 올라와서 여기저기 알아보니 곰팡이가 맞는 것 같다고 해서 얘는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만들고 저는 콤부차를 2차 발효 시키지 않고 바로 먹었거든요. 여기 있는 거는 2차 발효를 한번 시켜보려고 합니다. 짜잔! mother scoby로 만들어진 baby scoby예요. 아주 단단하게 잘 만들어졌어요. mother scoby도 보여드릴게요. 이게 mother scoby거든요. 얘도 전보다 조금 두툼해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생겼고 얘는 이제 보이차로 배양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현미녹차로 만든 거거든요. 스코비를 한번 건져내보겠습니다. 오! 이게 지금 baby scoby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리고 아까 그 보이차랑 다르게 얘는 되게 얇아요. 얇고 투명한 스코비가 만들어져요. 이게 지금 mother scoby에서 처음으로 탄생한 baby scoby인데 여기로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게 원래 마더 스코비예요. 이게 원래 두께가 이 정도였는데 이렇게 겹겹 두꺼워진 거예요. 네. 그래서 얘도 이렇게 넣어줄게요. 이거는 다즐링으로 한 건데, 이렇게 보니까 유리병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따라내기가 되게 불편해요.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들 보면 그 디스펜서를 이용하거든요. 카페에서 사용하는 물 디스펜서? 그런 걸로 하면 훨씬 편할 것 같아요. 스코비가 두 개 생겼어요. 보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스코비가 두 개가 생겼는데 얘는 제가 스코비 없이 콤부차를 만들었던 거예요. 근데 이렇게 튼튼하게 스코비가 두 개 생겼죠? 제가 콤부차 1차 발효한 것들 이렇게 따라냈고, 그리고 지금 또 홍차를 끓여가지고 새로 배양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발효를 시킨 콤부차로 이렇게 지금 저희 집에서 만든 건데 생강청이라기보단 좀 생강잼 같은 그런 걸 넣어줘서 지금 문을 이렇게 꼭 닫고 2차 발효를 시켜서 먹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티백을 이렇게 우려서 병 두 개를 준비를 해놨거든요. 뜨거운 물이 팔팔 끓어서 지금 설탕이랑 다 넣고 이제 만들어 놓은 콤부차를 이용해서 다시 재배양을 한번 시켜보려고 합니다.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었고, 스코비도 이 얇은 스코비로 되겠지만 저는 조금 더 큰 스코비를 넣어서 빨리 발효가 될 수 있도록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콤부차 원액이 일단 들어가야겠죠? 알고 보니까 이 스코비로 콤부차를 만드는 게 아니라 사실은 이 콤부차 원액 속에 들어있는 이 박테리아와 이스트를 이용해서 콤부차를 만드는 거라고 해요. 그래서 스코비가 없어도 콤부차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이제 발효를 잘 되게 하려면 여기 안에 있는 이스트랑 그런 거를 잘 섞어주는 게 좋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콤부차 박테리아가 많은 이 원액들을 많이 넣었어요. 이렇게 총 3개를 만들었습니다. 너무 양이 두 병에 많은 것 같아서 이렇게 만들어 주었고, 이렇게 면보로 감싼 다음에 보관을 해줄 거예요. 이거는 다 다시 시작하는 거죠. 콤부차 만들기.
이렇게 감싼 다음에 한 일주일, 2주일, 3주일 또 콤부차를 발효시키면 됩니다. 원래 있던 자리로 이렇게 보내주었어요. 콤부차가 어떻게 또 잘 만들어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